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 분의 가슴 아픈 사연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평생을 악착같이 일하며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노후를 준비했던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전 재산을 잃게 되었을 때 그동안 그토록 애지중지 키운 자식들이 보인 반응은 과연 어땠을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우리 자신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 자녀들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샵샵 새벽 시장의 삶 삼십 년. 저는 평생을 새벽 두 시에 일어나 살았습니다. 아직 별이 총총한 하늘 아래 시장으로 향하는 길. 그 길을 삼십 년 넘게 걸었습니다. 생선 장사였죠. 비린내가 온몸에 배이고 손은 늘 차가운 얼음과 물에 젖어 있었습니다. 겨울이면 손등이 터져서 피가 맺히기 일쑤였고, 여름이면 더위에 생선이 상할까 봐 선풍기 바람도 제대로 못 쐬며 일했습니다. 아저씨, 이거 좀 싸게 해주시오. 이 생선 신선한 거 맞아요? 손님들의 까다로운 요구에도 항상 웃으며 응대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했으니까요. 세 자식을 키우고 공부시키고 결혼시키려면 돈이 필요했습니다. 아내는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막내가 겨우 중학생일 때였죠. 그때부터 저는 아버지이자 어머니 역할을 동시에 해야 했습니다. 아침밥을 챙겨주고 학교 준비물을 사주고 아픈 곳은 없는지 살피고 그러면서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시장에 나갔습니다. 자식들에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릴 적 겪었던 그 배고픔과 서러움을 우리 아이들만큼은 모르고 자라길 바랐습니다. 샵샵 악착같이 모은 돈, 그리고 투자, 생선 장사로 번 돈을 저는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점심은 늘 김밥 한 줄로 때웠고 옷은 몇 년씩 같은 걸 입었습니다. 담배도 끊고 술도 끊었습니다. 친구들이 소주 한 잔 하자고 해도 바빠서 라며 거절했죠. 사실 돈이 아까워서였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모으니 목돈이 생겼습니다. 처음엔 은행 적금에만 넣어뒀는데 어느 날 단골 손님 하나가 귀띔을 해주더군요. 사장님, 요즘 부동산이 괜찮던데요. 저도 작은 상가 하나 샀는데 벌써 값이 올랐어요. 그 말에 혹해서 저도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밤늦게까지 부동산 책을 읽고 주말이면 이곳저곳 발품을 팔며 매물을 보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신중하게 첫 투자를 했죠. 시장 근처 작은 상가 하나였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일 년도 안 돼서 그 주변이 개발되며 상가 가격이 두 배로 뛰었습니다. 저는 그걸 팔아서 더 큰 건물에 투자했고 또 성공했습니다. 이 양반, 복도 많네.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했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피땀의 결과라는 걸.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고 주말도 없이 공부하며 쌓아 올린 성과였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을 투자하고 또 투자했습니다. 작은 건물에서 시작해서 큰 상가 건물까지. 어느덧 제 손에 쥐어진 자산이 삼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생선 장수 출신이 건물주가 된 거죠. 샵샵 자식들에게 쏟아부은 사랑. 돈이 생기니 가장 먼저 한 일은 자식들 뒷바라지였습니다. 큰아들은 의대를 보내고 싶어 했습니다. 학원비만 해도 한 달에 수백만 원이었지만 아깝지 않았습니다. 아들아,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의사 되거라. 결국 큰아들은 의대에 합격했고 졸업 후 병원을 개업할 때도 오억 원을 보태줬습니다. 둘째 딸은 유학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미국 대학교 사 년 학비와 생활비가 이억이 넘게 들었지만 딸아, 넓은 세상 보고 와라며 기꺼이 보냈습니다. 귀국해서 결혼할 때는 강남에 아파트까지 사줬죠. 막내 아들은 사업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작은 음식점이었는데 저는 가게 보증금과 인테리어 비용으로 일억 원을 내줬습니다. 아들아, 장사는 정직하게 해야 오래간다. 손님을 가족처럼 대해라. 자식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는 게 제 인생 최고의 기쁨이었습니다. 새벽 찬바람을 맞으며 생선을 손질할 때도 우리 아이들은 이런 고생 안 하고 살겠지 라는 생각에 힘이 났습니다. 명절 때면 자식들이 모여 아버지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소리가 그렇게 듣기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행복이 제 인생 최대의 불행을 낳을 줄은 몰랐습니다. 샵샵 하루아침에 날아간 삼십억. 작년 봄이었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이 투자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동안 부동산으로만 재산을 불렸던 저에게 이번엔 신사업 투자를 권유했죠. 형님, 이번 건 확실합니다. 정부 정책도 뒷받침되고 제가 직접 확인한 사업이에요. 일 년만 투자하시면 두 배는 거뜬합니다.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가 보여준 서류들, 사업 계획서, 정부 승인 문서들을 보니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게다가 제 주변 지인 몇 명도 이미 투자해서 수익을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욕심이 났습니다. 칠십이 넘은 나이에 이제는 슬슬 편하게 살고 싶었고 자식들에게도 더 많이 남겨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 부동산 대부분을 정리하고 그 돈을 모두 투자했습니다. 삼십억. 평생을 모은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도 안 돼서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그 사업은 사기였습니다. 정부 승인 문서도 위조였고 수익을 본다던 지인들도 다 짜고 친 고스톱이었죠. 범인들은 돈을 들고 해외로 도주했고 저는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돌아온 건 회수가 어렵습니다라는 말뿐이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충격도 컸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제 자식들 얼굴을 어떻게 보나. 평생 든든한 아버지였는데 이제는 짐이 될 텐데. 그 생각에 며칠을 잠도 못 자고 고민했습니다. 샵샵 큰아들 집 문턱에서 결국 저는 큰아들을 찾아갔습니다. 의사인 큰아들은 넓은 아파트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와 손주 둘까지 단란한 가정이었죠. 제가 개업 자금을 대준 그 병원도 잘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며느리가 인터폰으로 나왔습니다. 아버님?
갑자기 웬일이세요? 응. 아들 있니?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잠깐만요. 잠시 후 현관문이 열렸는데 며느리는 눈 안쪽에 서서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전엔 항상 활짝 웃으며 어서 오세요, 아버님 하던 모습과는 사뭇 달랐죠. 무슨 일이세요? 아들 좀 봐야겠는데. 그때 큰아들이 나왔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전화하시지 그러셨어요. 그게 아버지가 큰일이 났다. 투자한 돈을 다 날렸어. 사기를 당한 거야. 순간 큰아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네. 얼마를요? 전부 다. 삼십억을 다 날렸어. 침묵이 흘렀습니다. 며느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큰아들은 한숨을 푹 쉬더니 말했습니다. 아버님, 갑자기 이러시면 저희도 곤란해요. 우리도 병원 운영하느라 대출도 많고 애들 교육비도 만만찮거든요. 며느리가 끼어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버님. 그리고 저희 집도 방이 없어요. 아이들 방, 우리 방, 서재. 더 이상 공간이 없다고요. 아니, 내가 방을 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당분간. 큰아들이 지갑을 꺼내더니 오만 원짜리 몇 장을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아버지, 일단 오늘은 찜질방이라도 가세요. 제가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지금은 상황이 안 좋아서요. 현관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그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손에 쥐어진 몇 장의 지폐가 삼십 년 넘게 쌓아온 부자간의 정이 이렇게 가볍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오억을 내줘서 개업시킨 아들이 아버지를 찜질방으로 보내다니. 샵샵 딸의 차가운 반응. 다음 날 저는 둘째 딸을 찾아갔습니다. 강남 아파트 제가 사준 그 집이었습니다. 유학 보내고 집까지 사주느라 제 허리가 휘어지는 줄도 몰랐는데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딸이 나왔습니다. 아빠, 오늘 무슨 일이에요? 응, 딸아. 아빠가 할 얘기가 있어서. 아, 아빠. 나 오늘 시댁 식구들 오기로 했어요. 지금 음식 준비하느라 정신없거든요. 다음에 전화해서 이야기해요. 아니, 딸아, 이게 급한 일이라서 잠깐만. 딸은 아파트 입구에서 저를 막아섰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면서요. 아빠, 진짜 오늘은 안 돼요. 시어머님이 까다로우신 분이라 집 안정리도 해야 하고 다음 주에 제가 연락드릴게요. 딸아, 아빠가 전 재산을 날렸어. 갈 곳이 없단 말이야. 딸의 얼굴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아빠, 그게 무슨 소리예요? 설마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살겠다는 건 아니죠? 시댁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솔직히 아빠, 그 나이에 무슨 투자를 그렇게 무모하게 하셨어요? 제가 뭐라 대답하기도 전에 딸은 제 등을 가볍게 떠밀었습니다. 아빠, 죄송하지만 오늘은 정말 안 돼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문이 닫혔습니다. 이억이 넘는 돈을 들여 유학 보내고 집까지 사준 딸이 늙은 아버지를 현관문 밖에서 쫓아내다니 그 순간 느꼈습니다. 아, 내가 자식들에게 그저 돈줄이었구나. 돈이 있을 때만 아버지였구나. 샵샵 막내 아들의 눈물. 마지막 희망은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막내는 제가 도와줘서 시작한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가게였고 사는 곳도 허름한 빌라였습니다. 형이나 누나처럼 여유롭진 않았죠. 사실 막내에게 기대하는 건 무리라는 걸 알았습니다. 형편도 넉넉지 않은데 아버지까지 떠안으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얼굴이라도 보고 싶었습니다. 낡은 점퍼를 입고 막내 가게 앞에 섰습니다. 며칠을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해서 그런지 거울을 봤더니 제 얼굴이 말이 아니더군요. 뺨은 푹 꺼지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막내가 보였습니다. 열심히 주문을 받고 음식을 나르는 모습이 옛날 제가 시장에서 일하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막내가 저를 봤습니다. 순간 막내의 얼굴이 굳어지더니 하던 일을 멈추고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마르셨어요? 막내는 제 몸을 붙들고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 있으셨어요? 왜 연락도 안 하시고 어디 아프세요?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막내에게 말했습니다. 전 재산을 날린 것, 형과 누나가 보인 반응까지. 막내는 한참을 울더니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지, 우리 집으로 가요. 지금 당장요. 샵샵 막내 부부의 따뜻함. 막내가 저를 데려간 곳은 작은 빌라였습니다. 방 두 개짜리 작은 집이었지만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현관에서 저를 맞았습니다. 아버님, 어서 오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며느리에게 막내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저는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질까 차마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일단 들어오세요. 제가 따뜻한 밥 해드릴게요. 며느리는 군말 없이 주방으로 가서 밥상을 차렸습니다. 따뜻한 미역국, 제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그리고 각종 반찬들. 아버님, 많이 드세요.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한 숟가락 뜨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며칠 만에 먹는 따뜻한 밥이었습니다. 밥을 먹고 나니 막내가 안방 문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여기서 주무세요. 저희는 작은 방에서 잘게요. 아니다, 얘들아. 너희가 써라. 나는 작은 방에서. 아버님, 편하게 쓰세요. 저희는 괜찮아요. 며느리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낯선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 있었습니다. 문 너머로 막내 부부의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마 쟤 때문에 불편한 게 많을 텐데. 역시 내가 짐이 되는구나 싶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여보, 갑자기 아버님 모시자고 해서 미안해. 당신 불편하겠지만 조금만 이해해줘. 막내의 목소리였습니다. 며느리가 대답했습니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연히 우리가 모셔야지. 아버님이 우리 결혼할 때 얼마나 도와주셨는데 그때 아버님 아니었으면 우린 시작도 못했을 거야. 그래도 우리 형편이 이런데 형편이 어때서? 우리가 좀 불편하면 어때? 아버님이 평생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편하게 해드려야지. 저는 입을 틀어막고 숨죽여 울었습니다. 내가 헛살지는 않았구나. 적어도 이 아이 하나는 제대로 키웠구나. 샵샵 진짜 유산. 다음 날 아침 저는 막내 부부를 불렀습니다. 가방에 넣어뒀던 봉투 하나를 꺼내 그들 앞에 놓았습니다. 아버지, 이게 뭐예요? 열어봐. 막내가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등기권리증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서울 종로에 있는 상가 건물? 그래. 그게 내가 유일하게 남긴 재산이다. 삼십억을 날렸다고 했지만 사실 하나는 남겨뒀어. 아버지, 나는 일부러 너희를 시험했다. 큰애와 둘째한테도 같은 말을 했지. 전 재산을 날렸다고. 그랬더니 그놈들이 어떻게 했는지 봤지? 막내 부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돈이 있을 때만 부모고 없으니까 마 몰라라 하는 놈들은 내 자식이 아니야. 못난 애비의 마음까지 알아준 너희가 내 진짜 자식이지. 아버지, 그런 시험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저희는 아버님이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알아. 그걸 이제 확실히 알았어. 그래서 이 건물은 너희 거다. 월세 수입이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 되니까 그걸로 너희도 좀 편하게 살고 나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겠다. 며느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희는 그런 거 바라고 아버님을 모신 게 아니에요. 알아. 그러니까 더 주고 싶은 거야.
샵샵 뒤늦은 후회. 며칠 후 큰아들과 딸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두 사람이 동시에 막내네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재산을 날렸다고 하시더니 종로에 건물이 있었다고요? 큰아들이 소리쳤습니다. 그래, 있었지. 그런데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야? 너는 아버지가 빈털털이라고 하니까 찜질방 가라며 오만 원 쥐어주지 않았나? 그건 그때 제가 정신이 없어서. 딸도 끼어들었습니다. 아빠, 그럼 저한테도 똑같이 해주셔야죠. 막내만 편애하시는 거예요? 편애? 내가 지금 그런 소리를 할 자격이 있나? 너는 늙은 아버지를 현관문 밖에서 쫓아내지 않았나? 시댁 식구 온다고? 그건 진짜 시댁 식구들이 올 예정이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내가 확인해봤어. 그날 너희 시댁 식구들 아무도 오지 않았더라. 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큰아들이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기회? 너희한테 기회는 이미 줬어. 그런데 너희는 그 기회를 스스로 차버렸지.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 저는 큰아들과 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너희는 평생 아버지가 통장이라고 생각했지. 돈 나오는 기계. 그래서 돈이 있을 때는 아버지 사랑해요 하다가 돈이 없다니까 짐짝 취급했잖아. 그게 자식이 할 짓이야? 아버지, 가거라. 나는 이제 너희 아버지가 아니야. 내 아들은 막내 하나뿐이다. 샵샵 진짜 효도의 의미. 그날 이후 저는 막내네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막내 부부는 정말 잘해줍니다. 아침마다 며느리가 차려주는 따뜻한 밥, 막내가 가게 일 마치고 와서 들려주는 하루 이야기. 이런 게 진짜 행복이구나 싶습니다. 큰아들과 딸은 가끔 전화를 합니다. 용서를 빌지만 저는 받지 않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뉘우치고 있는지 아니면 건물이 아까워서 그러는 건지 알 수 없으니까요. 어느 날 막내가 물었습니다. 아버지, 형이랑 누나가 계속 연락하던데 한 번쯤은 만나보시는 게 어때요? 왜? 너도 불편하니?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래도 아버지, 자식들인데. 얘야, 자식은 낳았다고 다 자식이 아니야. 진짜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아는 자식이지. 너처럼. 며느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희는 아버님이 계셔서 오히려 좋아요. 제 부모님도 멀리 계시는데 아버님이 친정아버지처럼 느껴져요. 이런 말을 들으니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샵샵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그렇게 하죠. 하지만 그게 자식의 당연한 권리는 아니라는 것. 자식도 그에 대한 감사함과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돈이 있을 때만 부모를 찾고 없으면 외면하는 자식. 그런 자식은 진짜 자식이 아닙니다. 부모의 사랑을 돈으로 환산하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끝난 겁니다. 진짜 효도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고 어려울 때 곁을 지켜주고 늙고 병들어도 변함없이 사랑해주는 것. 그게 진짜 효도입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자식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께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돈이 있을 때만 연락하고 필요할 때만 찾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부모님들께도 말씀드립니다. 자식에게 모든 걸 다 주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때로는 자식을 시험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진짜 효자가 누구인지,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막내라는 진짜 자식을 두었으니까요. 하지만 모든 분이 이렇게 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 부디 자식을 잘 키우십시오. 돈을 주는 것보다 사랑과 인성을 가르치십시오. 그리고 자식된 도리를 다하십시오. 부모님이 늙고 병들어도 변함없이 사랑하십시오. 부모의 재산은 자식의 당연한 권리가 아닙니다. 평생을 바쳐 지켜온 피와 땀, 그리고 사랑의 무게입니다. 그걸 너무 늦게 깨닫지 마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